여러분 안녕하세요. 출근 전이고요. 배가 고파서 사과를 좀 먹고 가려고요. 아침부터 카메라를 켠 이유가 있는데 제가 최근에 진짜 거의 한 한 달 동안 영상을 안 찍었어요. 이제 회사 가고 일하고 쉬고 뭐 이런 거에 반복이었어서 찍을 게 없어서 못 찍었는데 옛날에는 뭔가 이벤트가 없어도 그냥 일상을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머리를 띵 하고 맞은 것처럼 내가 왜 그동안 영상을 안 찍었지? 싶었어요. 왜냐면 나는 일상, 일상을 공유하는 사람이었는데 특별한 일이 있다고만 찍는 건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그냥 내 일상을 공유해야겠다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뉴스만 하면 되는 날입니다. 다른 일정은 일절 없어요. 그래서 오늘 해야 할 일, 옷 드라이를 맡기러 세탁소에 가고 분리수거도 해야 되고 편집을 해야 돼요. 영상을 꽤 오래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은 편집을 진짜 할 겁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청 셔츠에 룩북에서 보여드렸던 아우터 입었고요. 아래는 검정 청바지 입었습니다. 이제 나가볼까요? 제가 아침마다 <laughs> 요즘 하는 고민이 차를 가지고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매번 이 현관에서 고민을 엄청나게 하거든요. 요즘 날씨가 아침에 너무 추워져가지고 걸어가기가 싫더라고요. 회사까지 걸어서 십 분? 분밖에 안 걸리는데 아무튼 커피까지 타서 이제 진짜 출근해볼게요. 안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뉴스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이제 라디오 뉴스만 하면 퇴근입니다. 오늘 하루는 굉장히 길겠는데요? 방송 잘하고 빨리 퇴근하고 만나요. 안녕!
여러분, 저는 퇴근을 하고 집에서 편집을 마저 한 후에 지금 거의 다 끝냈거든요. 근데 차에 약간 결함이 생겼나 봐요. 그래서 그 서비스 센터 한번 방문하라고 그래서 오늘 딱 시간이 있으니까 지금 갔다 오려고요. 지금 세 시 십오 분인데 저희 집 근처가 진짜 퇴근 시간대 완전 헬이란 말이에요. 그냥 퇴근 시간대는 차 가지고 나가면 그냥 진짜 그냥 힘들기 때문에 지금 갔다 오려고요. 바로 옷 드라이클리닝 맡기고 와야겠어요. Let's go. 가봅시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드라이브를 좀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마침 나갈 일이 또 생기니까 기분이 좋네요. 산책할까 했는데 고객센터에서 갑자기 연락이 와서 이렇게 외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차에서 <laughs> 찍으면 제 입이 안 보이네요. 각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항상 말할 순 없잖아요. 굉장히 답답한 구도 아니에요? 와, 차가 너무 막힌다. 대박. 저 서비스 센터 갔다가 지금 그대로 다시 집에 돌아가고 있거든요. <laughs> 아니, 분명히 고객센터 측에서 예약을 안 해도 된다고, 그냥 가면 된다고 그래가지고 왔는데요. 예약이 필수라네요. 그래서 다시 고객센터에 전화하니까 다른 분은 어, 예약이 필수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어, 일주일 뒤로 예약을 잡아두고 저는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 어, 드라이브하고 좋았어요. <laughs> 짜라란! 드라이 클리닝 맡기고 오면서 야채 가게에서 세일을 하길래 마침 오이 피클이 떨어져서 후다다닥 피클만 만들고 씻고 저녁 먹으려고요. 음. 레시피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파프리카, 오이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파프리카는 선택사항이고 양파도 선택사항이에요. 전 집에 있으니까 하는 걸로 하고 야채 손질을 다 해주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통 안에 담아주고 이렇게 대기시켜주고 이 컵으로 계량을 해줄 건데 식초를 컵 한 번. 이게 부족할 것 같은데? 어우 쉣. 지금 삼분의 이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어. 식초 일, 그 다음에 설탕 일인데 스테비아는 설탕보다 두 배 달다고 하거든요. 이거 반만 넣어요. 물은 이. Pickling spice 한 한 스푼? 요 정도? 소금도 정도껏. 이제 끓여주면 끝이에요. 이거 팔팔팔팔 끓으면 뜨거운 상태에서 야채 부어주고 다 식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통에 넣고 냉장고에 넣으면 끝입니다. 아주 간단해요. 그러면 저는 씻고 올 거예요. 안녕.
재리Jerie.
출근 준비 중. 일어나자마자 배가 너무 고파서 사과랑 무화과 먹어요. 준비 다 했고요. 이제 출근합니다. 저는 오늘 야상 자켓에 베이지색 바지, 흰색 운동화 신었어요. 커피도 챙겼고 가는 길에 이 비타민도 먹어줄 겁니다. 그나저나 저 지금 여기 제가 고등학교 때 미술하면서 여기 염좌가 생겼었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만 손을 많이 써도 재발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핸드폰 이렇게 스크롤을 할 수 없을 만큼 좀 아파서 병원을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서울에 갑니다. 오늘 금요일 오후 스케줄이 없기 때문에 후다닥 서울에 가서 일요일 저녁에 내려오려고요. 출근! 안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뉴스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laughs> 이게 무슨 일이냐면 지금 근데 근데 지금 시간상 제가 다른 정형외과를 갈 수 있을지가 약간 미지수라서 다른 데로 가보고 시간이 안 될 것 같으면 병원 못 갈 것 같아요. 제발 다음 병원은 열려있길. 하, 뛰어왔어요. 그래도 근처에 좀 있어가지고 여기 전화해봤거든요. 열었다 그래가지고 지금 왔습니다. 대기가 없어야 될 텐데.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계산하는 데까지 한 이십 분 정도.
요 목은 요 뒷목 전반적으로는 다 뭐 큰 문제는 없네요. 근데 옆으로 봤을 때는 일자목이에요. 일자목이다 못해 사 번, 오 번부터는 역시로 이렇게 변했다, 그죠? 엑스레이상에는 문제는 없어요.
네.
여기 주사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주사를 한번 한번 해봅시다.
네. 네. 주사 많이 아픈가요?
아니요, 조금 따끔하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두 군데 있는데 여기 보면 여기 힘줄 주변으로 까만 거 보이죠, 그죠? 이런 게 이제 이상 소견이에요. 움직이지만 않으면 금방 끝나거든요. 다, 다 끝났어요. 그러고 한 군데 더 치료할 거예요. 요거는 더 간단해. 오른쪽 목.
목이요?
예.
목에 주사를 맞아요?
훨씬 간단해.
<laughs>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
어떡해요. 저 무서워요.
재리Jeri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이고요. 오늘은 점심에 이전 직장에서 같이 방송했던 승우 오빠랑 재형 오빠 만나는 약속이 있어서 합정에 갈 거예요. 근데 지금 방금 열차를 놓쳐가지고 시간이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뭐 입었는지 보여드리려고요. <laughs> 마침 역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입었는데 너무 귀엽죠? 니트도 이렇게 뒤에 잡아줘서 아주 예쁘게 입고 있는 옷입니다. 이게 raive라는 브랜드인데 요즘 여기 브랜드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러분도 한 번씩 구경해 보십시오. 그럼 전 후다다다다닥 가볼게요. 안녕. 평이담 백백 칼국수 본점. 아니 오자마자 이게 지금
재희야, 물 마셔, 물.
형이 간호학과라 그랬나?
야, 잘 가.
아니
병간호가 확실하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행복하신가요?
예? 미치겠어.
막내를 괴롭히는 게 행복하시냐고요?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너무 오랜만이에요. 우리 제독이들한테도 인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한마디 하겠습니다.
네.
재리Jerie.
<laughs> 매운 거 먹을 수 있어? 매운 거 먹을 수 있어? 나 청양고추를 좀 넣고 싶어. 어.
당연하지. 너 불닭 먹잖아.
나는 불닭 좋아해.
왜 맨날 깨병이냐고.
맛있어? 여기 비빔 맛있다더라.
진짜 맛있다.
계속 물어보는 거야.
음, 완전 맛있다. 그럼 우리가 잘 익은 거 작년보다. 뭐랄까
만두 맛있어?
응, 완전 맛있어.
음.
진짜네. 뭔 말인지 알겠다.
오.
그래 너무 스탑.
나 항만이라.
내가.
나 너무 진지하게 나 민망하다.
너무 좋다.
나 항만이란 배를 타고.
불용이란 배를
너무 가는데?
타고.
잠원 우와 너무 예쁘다.
망원
망원.
잠원.
망원 한강공원이에요. 음, 날씨가 너무 좋고요.
So good, nice weather.
Yeah, nice weather.
So good.
어 여기 약간 지금 외국 같다.
너무 한국 같은데?
몰타 같다 여기 진짜 몰타.
와 여기 완전 감성. 아 근데 풍경 너무 예쁜데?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대박.
낭만이다 낭만이야.
밥도 맛있게 먹었고 디저트도 부쉈고요.
네. 네.
운동도 했고요.
네.
어 근데 오빠 카페에서 우리 음식 사진 안 찍었지?
다시 가자.
제독이들한테 보여줘야 되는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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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가 바로
있어.
너 에스더 바람 피지 마.
여에스더.
에스더. 장미성균.
아무튼 여러분 저는 이렇게 재밌게 놀았고요. 그러면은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나, 둘, 셋.
다 같이 가볼까요?
재리Jerie. 네, 수고하셨습니다.
재리Jeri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오늘 저는 부산에 다시 돌아가는데 돌아가기 전에 심혜영이 한번 얼굴 보고 가려고 지금 서울숲에 갈 겁니다. 오늘은 어떻게 입었냐면요. 코르테즈 나이키. 완전 가을 느낌 나는 갈색 느낌으로 샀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라인 들어가 있는 셔츠고요. 가방은 어제랑 똑같고 바지는 흑 청바지예요. 일자핏. 그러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이거 너무 디테일이 예쁘지 않나요? 단추 채우기가 약간 헬이긴 한데 예쁘니까 참을 수 있습니다. 안녕! 분명 맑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면 이 머리가 어떻게 그게 안 된다. 찹스테이크 하나랑요, 트러플 파스타 하나랑 뇨끼 하나 주세요.
아, 오케이. 제로비들 안녕. 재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사랑해주세요. 음.
이거야, 빨리 먹어.
<laughs> 나 트러플 환장하는 거 알지?
음.
나 냉정하게 평가 간다.
음. 내가 만든 것도 아닌데 왜 나한테 평가함?
트러플 맛집이라니까 평가 안 할 수 없지. 먹어볼게요.
응. 맛있어? 아, 뿌듯해버려.
음.
맛있지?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 예쁘다. 맛있게 드세요. 음, 너무 맛있다, 명아, 이거.
다행이다.
너무 잘 찾았네. 어제 잘 먹었나 본데? 진짜 큰일 났다.
이렇게 예쁘게 입고 성수 감자탕 가자 한 게 진짜 또.
아, 약간 뜨거운 국물이 너무 땡겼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신거는 아닌데요. 이게 심한 버전이고. 나 무슨 일이야 이러는 거야. 나 누가 저한테 소리를 지르면 차? 야, 너 지금 햇살 딱 들어와. 어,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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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오, 야, 이거야. 그새 빠졌어, 붓기 빠졌어.
그래? 아, 근데 좀 느껴져, 나도. 뭔지 알지? 눈 뜨는 힘이 달라, 지금.
야, 청순해. 야, 이거 피부과인가. 미쳤네.
어, 귀여운 친구. 야, 오늘 햇살이 너무 좋다.
야, 너.